켈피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 KLPGA 인물탐구 시간이 돌아왔어. 인물탐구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올 시즌 생애 처음으로 KLPGA 홍보 모델로 뽑힌 안지현이야. 안지현은 올해 스물세 살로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일일 서울에서 태어나 신기초등학교, 영동중학교, 영동산업과학고등학교를 졸업하였다. 키는 백육십사 센티미터에 혈액형은 O형이다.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피로 논리술사인데 논리와 분석으로 해결하기 좋아하는 특징이 골프와 잘 맞는 것 같다. 안지현은 이천십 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골프를 처음 시작했으며 이천십칠 년 시월 케이엘피지에이에 입회하여 이전 편 김재희와 똑같이 소속 선수들의 지원을 아끼지 않는 메디힐에 입단하였다. 그 후 박현경, 이소미, 최혜진 등과 함께 렉서스코리아의 홍보대사로 발탁되며 팀 렉서스로서도 활동 중에 있다. 안지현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처음 골프채를 잡았다. 그 후 중학교에 올라가 선수가 되기로 마음먹었는데 골프를 하면서 매번 무언가를 깨닫는 게 너무 재밌었다고 한다. 쉽게 정복할 수 없고 답이 없는 것에 매력을 느껴 그 재미에 벗어날 수 없었다고 한다. 안지현은 이천십사 년 중학교 삼 학년 때 무안씨씨에서 개최된 제구회 전라남도지사배 전국중 고등학생 골프대회에서 오 언더파 백삼십구 타로 여중부 우승을 거머쥐었다. 이후 이천십육 시즌에 열린 제십 회 케이비금융그룹배 여자 아마추어 골프선수권 대회에서는 이소미 선수와 매우 치열한 연장전을 치렀는데 두 선수의 십팔 번 홀에서 치러진 연장전은 연장 열 번째 홀까지 가서야 승부가 가름났다. 이때 벌어진 연장전 십 홀은 여자 아마추어 골프 최다 기록이다. 참고로 KLPGA 투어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 제오 회 동일레나온 레이디스 클래식에서 서아람과 강소연이 십일 홀 연장을 한 기록이 있다. 그 후 이천십칠 시즌 케이엘피지에이와 함께하기 시작한 안지현은 KLPGA 투어로 가는 첫 번째 관문인 점프투어에 출전해 KLPGA 이천십칠 제일 차 그랜드 삼 대인 점프투어에서의 활약으로 KLPGA 준회원이 됐다. 이후 KLPGA 이천십칠 정회원 선발전 본선에서 삼 오버파 이백십구 타로 오 위를 기록하며 정규 투어를 향한 꿈의 무대인 드림투어에 입성하게 되었다. 드림투어 첫 데뷔 시즌인 이천십팔 시즌의 안지현은 KLPGA 이천십구 정규투어 시드순위전 본선에서 육 언더파 이백팔십이 타로 삼 위를 하며 골프 팬들에게 새로운 괴물 신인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인터뷰에서 신인왕만을 목표로 달리지 않겠다. 꾸준한 플레이로 후회 없는 루키 시즌을 보내고 싶다 라고 답하며 당찬 포부를 밝혔지만 이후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하고 이천십구 시즌 KLPGA 상금순위 구십일 위에 그쳐 다시 한번 시드순위전으로 향했다. KLPGA 이천이십 정규투어 시드순위전에서 일 오버파 이백팔십구 타로 칠십칠 위에 그쳐 드림투어로 발걸음을 옮긴 안지현은 이천이십 시즌에는 승승장구했다. KLPGA 이천이십 무안씨씨 올포유 드림투어 삼 차전에서 십 언더파 백삼십사 타로 우승, 육 차전에서 십 언더파 백삼십사 타로 준우승, 팔 차전에서 무려 십오 언더파 이백일 타로 우승했다. KLPGA 이천이십 케이비씨 드림투어 위드 웨스트오션 씨씨 일 차전에서는 십사 언더파 이백이 타로 준우승, 대망의 KLPGA 드림투어 왕중왕전 이천이십에서는 이분파 이백십육 타로 공동 육 위를 하였다. 안지현은 이천이십 시즌 드림투어 톱텐 십일 회와 상금, 평균 타수, 톱텐 피니시율 이 위로 당당히 드림투어를 넘어 정규투어 시드권을 손에 넣었다. 이천이십일 시즌부터 정규투어에서 뛰기 시작한 안지현은 선수에 대한 아낌없는 지원과 세심한 배려로 정평이 난 메디힐 골프단과 이천이십일 시즌부터 함께하게 되었으며 이전 편 주인공인 김재희와 함께 메디힐 골프단으로 활동을 하고 있다.
이러한 메디힐의 지원에 보답하는 것일까? 이천이십이 시즌 신설 이벤트 대회인 두산건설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컵 골프구단 챔피언십에서 이다영과 함께 큐캐피탈 파트너스를 네올차로 제치고 우승컵을 들어올렸다. 이에 대한 보답으로 메디힐에서도 안지현에게 생일 선물을 챙겨주는 등 더욱 선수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안지현 선수 본인도 소속팀에 굉장히 만족하며 소속감이 강한 편인데 마스크팩으로 유명한 메디힐을 위해 인스타그램에 종종 사용하고 있는 마스크팩을 올린다든가 최애 피부관리템은 티트리팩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다. 이천이십이 시즌 안지현은 교통사고로 인하여 곤욕을 치렀다. 목 부분에 담이 오는 후유증으로 한두 달 연습도 거의 하지 못하고 쉬었다고 한다. 하지만 꾸준히 치료를 받으며 다시 시즌을 준비해서 KLPGA 투어에 참가하였고 최근 김국진티비에도 출연해 화려한 입담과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아직 건재함을 보여줬다. 평소 본인의 골프 실력의 비밀은 바로 체력관리라고 한다. 체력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상체 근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즌 중에도 꾸준히 상체 운동을 병행하고 있다고 한다. 팔 쪽에 근력이 빠지면 상하체 타이밍이 맞지 않아 샷감이 저하되기 때문에 팔 사이즈 운동 위주로 진행하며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다리에 밴드를 걸고 하는 풀업이라고 한다. 안지현의 버킷리스트는 춤이라고 하며 스트레스를 푸는 취미는 맛집 찾기와 베이킹, 게임이라고 한다. 비시즌에는 베이킹 스튜디오 쿠킹 클래스를 찾아가 원데이 클래스를 받고 오기도 하며 시즌 중 휴일에는 집에서 마들렌 구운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자랑하기도 했다. 게임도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엄청나게 즐긴다고 하는데 너무 과도하게 게임에 빠지는 느낌이라 깔끔하게 끊었다고 한다. 덕분에 지금은 게임과 동급의 취미를 찾지 못해서 힘든 상황이라고 한다. 롤모델은 이보미 선수라고 한다. 어릴 때는 웃는 모습이 좋아서 팬이 되었지만 지금은 꾸준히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는 모습이 너무 존경스러워서 롤모델로 삼게 되었다고 한다. 가장 자신 있는 것은 웨지로 퍼트하기이며 골프 이외의 운동은 롱보드를 매우 좋아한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이 홍보 모델 사진에 보드를 탄 모습을 컨셉으로 할 정도로 좋아한다. 골프를 제외한 운동 중에 가장 자신 있는 것은 필라테스이며 개인 에스엔에스에 고난도의 동작을 선보인 적도 있다. 안지현은 분위기를 잘 탄다고 한다. 덕분에 좋은 흐름이 왔을 때도 분위기를 잘 타기 때문에 끊기지 않고 잘 이어가서 몰아치기가 강점이라고 한다. 항상 긍정적이고 필드 위에서 빛이 나는 선수로 남고 싶다고 하는데 켈피티비도 항상 빛이 나고 꽃길만 걸을 안지현의 골프 인생을 응원한다. 오늘의 인물 소개는 여기까지. 또 궁금한 선수가 있다면 댓글을 꼭 남겨주고 구독과 좋아요 꼭 용.